했습니다. 철원이 군사 지역이라서 어, 자동차 길이 매우 험했었습니다. 그래서 어, 제가 신수리라는 곳에 근무를 했고 와수리라는 곳에 많이 가게 됐는데요. 그 가는 길이 상당히 꼬불꼬불했어요. 그래서 어, 교통사고가 자주 났었습니다. 어, 상병 때쯤에 있었던 일인데요. 어, 옆에 있는 내무실 고참이 어, 거기서 크게 사고를 났어요. 그래서 저 부대가 많이 휘청거렸던 그런 어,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 후에 어, 대대장, 대대장님이 명령이 떨어졌습니다. 어, 그 장소에 위험 사고 다발 지역이라는 그 큰 표지판을 만들으라는 명령이 떨어졌어요. 어, 그 당시 중대 작업법, 작업병으로 근무했던 저는 어, 대장의 명령에 따라서 중대장님이 명령을 받게 되셨고요. 중대장님이 보급관님에게 명령을 하셨고 보급관님이 저에게 명령을 했습니다. <laughs> 그래서 제가 그 일을 감당하게 되었습니다. 어, 그래서 그림 잘 그리는 고참 한 명과 어, 그 못, 못질 잘하는 고참 한 명, 그렇게 세 명이서 어, 거의 이틀 밤을 밤새면서 그 표지판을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높이가 한 이 점 오 미터 정도가 됐어요. 한 이 정도 되고 어, 집중되는 그림으로, 그 흰 바탕에 집중된 그림으로 사고 나는 그림을 탁 그리고 위험, 사고 다발 지역 이렇게 표지판을 거의 사십 시간 정도 해서 어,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어, 그리고 중대장님께 이 표지판을 보여드려야겠다 하면서 들고 가는 그 길에서 아, 세 명이서 아, 이거 우리가 기념을 좀 하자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너무 티나게 기념을 하면 안 되니까 뒤쪽에 made in, 그래서 사람들 이름을 짬밥 순서대로 적었어요. 정병교, 유재섭, 최지훈. 제가 막내였거든요. 그래서 <laughs> 정병교, 유재섭, 최지훈 이렇게 기록을 적어서 어, 사골 다발 지역에 표지판을 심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휴가를 갈 때 어, 차를 타다가 그 표지판을 본 적이 있었어요. 아, 그 얼마나 가슴이 벅차던지. 그 가는 길이라서 내릴 수는 없었지만 아, 내가 세웠다 이런 뿌듯함, 그런 기억이 있었습니다. 어, 아마 좀 시간이 좀 지나서 지금은 없어졌을 것 같은데요. 어, 또 설교 생각하면서 아, 한번 가보고 싶다는 <laughs> 그런 생각을 했었습니다. 어, 군생활에 많은 추억들이 저에게 남아 있는데요. 그 중에 정말 best of best는 이, 어, 그 게시판, 표지판을 심었던 기억입니다. 왜 기억을, 기억을 하게 되냐면요, 저를 기념했던 그 흔적이 있기 때문이에요. 저의 이름을 새겼고 저의 땀, 저와 땀, 저의 땀과 노력이 있었기 때문에, 가장 특별한 건 저의 이름이 새겨져 있기 때문에, 저를 기념하는 그 흔적이 있기 때문에 그 표지판 사건이 가장 큰 기억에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 어떤 기억에 대한 기념은 매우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매일매일 자기의 글로 자기의 하루를 기념합니다. 그것을 바로 일기라고 하죠. 그리고 저희 교회는 매해 마지막에 십 대 뉴스를 만들어요. 그래서 일 년간 하나님께서 역사하셨던 많은 사건들 중에 열 가지를 요약해서 그렇게 우리 성도님들하고 나누는 그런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기념한다는 것은요, 우리의 삶에 추억을 남길 뿐만 아니라 함께 하셨던 그 큰 은혜를 기억하게 하는 것 같습니다. 우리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서는 하나님을 기념하는 것, 그런 것들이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오늘 본문 앞의 내용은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강을 건넌 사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자신의 부모님들이 홍해를 건넜던 것처럼 요단강을 건너게 됩니다. 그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였고요, 초자연적인 하나님의 역사하심이었습니다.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이 먼저 발을 내딛습니다. 그랬더니 요단강이 정말 신기하게 갈라지게 됩니다. 그리고 제사장들은 요단 가운데 언약궤를 맨 채로 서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여호수아에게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 아래에 있는, 밟고 있는 그 땅 아래에 있는 돌 열두 개를 가져다가 길갈이라는 지역에 세우라고 명령하십니다. 그리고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의 발 아래에도 열두 돌을 세우라고 명령하십니다. 왜 이런 명령을 하셨을까요? 건넜으면 그만이지, 그죠? 살았으면 그만이지. 왜 이렇게 돌을 세우면서 어, 그 기념을 하라고 명령하신지 모르겠습니다. 어, 진짜 웃긴 거는요, 요단강을 건넜다라는 말씀이 여호수아 삼 장에 나오고 그 기념, 돌을 세우는 말씀이 사 장에 나온대요. 삼 장의 말씀은 십칠 절로 돼 있고 사 절의 말씀은 이십사 절입니다. 그러니까 건너는 것보다 돌 세우는 게 더 많은 양을 차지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특별히 돌 세우는 것을 더 많이 영감하셔서 그렇게 기록을, 기록하시기를 원하셨다는 겁니다. 왜 그랬느냐? 오늘 함께 읽은 그 본문을 통해서 그 이유를 알 수 있는데요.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는 땅의 모든 백성에게 여호와의 손이 강하게 하신 것을 알게 하며 너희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항상 경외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초자연적으로 역사하셨습니다. 그리고 말씀의 하나님이 아니라 삶에서 경험하는 그 하나님을 만나 주셨어요. 어, 그래서 요단강의 사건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당시 이스라엘 백성, 광야 이 세대, 이 이 세대 이스라엘 백성에게 처음으로 만, 만났던 그 하나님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처음으로 만났던 하나님을 그냥 기억에 두는 것이 아니라 기념하기를 원하셨다는 거예요. 기념하기를. 이 기념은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큰 힘이 되었습니다. 이 기념은 그 캄캄하게 보였던, 전혀 갈라지지 않던 그 깊었던 그 요단강을 갈라, 갈라게 하셨, 가르게 하셨던 그 하나님을 기억하는 그 기념이었고요. 어, 다른 어떤 힘든 일이 온다, 온다 하더라도, 이 요단과 같은 다른 어떤 힘이 힘든 일이 온다 하더라도 이겨낼 수 있는 그 힘을 줄 수 있었다라는 거죠. 이 기념을 생각하면서, 이 기념을 묵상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똑같은 이런 일이 찾아왔을 때, 아니 더 힘든 일이 찾아온다 하더라도, 그래, 그 하나님께서 나를 만나 주셨어. 그래, 그때 요단강을 건너게 하셨어. 그래, 그 하나님께서 지금 나에게 역사하실 거야. 그 하나님께서 지금 나에게 역사하실 거야. 이 돌을 세움으로써 그 돌을 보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매일매일 그리고 힘들 때마다 하나님을 기억할 수 있는 그 수단이 되었습니다. 그랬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이 기념하라라는 것을 중요하게 생각하셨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기념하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어, 믿음의 선조들은 하나님을 만나는, 만나는 경험을 많이 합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과의 만남을 기념으로 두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어, 수제자 베드로에게 변화산 사건은 엄청 초자연적인 사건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요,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를 데리고 근처 높은 산으로 가십니다. 그곳에서 예수님은 변화가 되는데요, 예수님의 얼굴이 해같이 빛나게 되고 그 많은 무리들 가운데서 더러워졌던 그 옷은 온데간데 없이 하얗고 흰 옷으로 변하게 됩니다. 그리고 빛난 구름이 그들을 덮으며 소리가 납니다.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기뻐하는 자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베드로는 이 엄청난 경험, 이 변화산의 경험을 계속 기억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어, 그의 마지막 편지에 변화산 사건을 기, 기록합니다. 어, 베드로후서 일 장 십육 절에서 십팔 절 말씀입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과 강림하심을 너희에게 알게 한 것이 교모에 만든 이야기를 따른 것이 아니니 아니요 우리는 그의 크신 위엄을 친히 본 자라. 그의 크신 위엄을 친히 봤다고 베드로는 고백하는 거예요. 본인이 봤던 예수님, 예수님의 그 변화산의 사건, 하나님의 거룩하신 사건을 베드로는 기억하고 그것을 기록하고 그것을 증거하기 위해서 노력했습니다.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하나님의 만남을 기록하고 기념하며 그리고 증인된 삶으로 살게 되었다는 거죠. 그래서 어, 그 십칠 절부터 십팔 절까지 말씀이 다 베드로가 그 변화산에서 만난 예수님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변화산 사건은 베드로 자신에게 엄청 큰 사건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신앙의 기념은 어, 신앙을 증거, 증거하는 증인으로서의 삶을 살게 만듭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모습이 된 것을 두 눈으로 본 베드로는요, 어, 사도가 된 후에 어떤 시련과 어려움이 다가와도 그 예수님을 기억하고 있었습니다. 나를 찾아와 주셨던 예수님, 나를 만나 주셨던 예수님, 그것 때문에 베드로는 예수님을 증언하는 삶으로 살 수 있었던 겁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성도 여러분들, 우리가 하나님을 기념, 기념하기 위해서 하나님을 만나야 됩니다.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기념해야지 하나님을 증언하는 증인으로서의 삶을 살 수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방인의 사도 바울에게도요, 하나님의 역사하심에 대한 기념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우리들이 다들 아시다시피 다메섹에서 만난 예수님입니다. 사도행전 구 장에서 사울이 길을 가다가 다메섹 가까이에 이르렀는데 홀연히 하늘에서 큰 빛이 납니다. 그리고 그 빛이 그를 둘러 비춘 다음에 그 빛 때문에 그 바울은 그 자리에서 쓰러지게 됩니다. 큰 소리가 나게 되죠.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이 소리에 바울은 아무 힘도 없이 주저앉고 맙니다. 바울은 다메섹에서 빛 되신 예수님을 만납니다. 그 자리, 그 장소, 그곳은 바울에게 기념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을 만난 기념, 하나님을 만난 그 장소, 그 장소를 기념하면서 바울은 어떠한 시련이 와도 다메섹 도상에서 만났던 그 하나님을 외치게 됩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이십이 장, 아, 사도행전 이십이 장 그리고 이십육 장에서 보면요, 바울은 다메섹에서 만난 그 하나님에 대해서 증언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고린도 후서 십일 장에서도 바울은 다메섹에서 이야기를 통해서 자신이 사도 되었다, 나는 사도다, 나는 예수님을 만났다라고 증거하고 있습니다. 어, 신앙은 이렇게 경험하는 것이에요. 그 경험을 기념하는 것입니다. 이 기념으로 증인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다들 아실 겁니다. 바울이 얼마나 힘든 사도로서의 삶을 살았는지. 어, 그는요, 사십에 하나, 한 대를 감한 매를 다섯 번이나 맞았고요. 세 번 태장을 맞고 한 번 돌로 맞아 죽을 뻔한 위기를 모면하게 됩니다. 엄청 맞고 그리고 엄청 고통 가운데서 사역을 했어요. 그런데 이 바울이 이 고통 가운데서 사역할 수 있었던 이유, 이유 다메섹 도상에서 만난 그 하나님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눈에 보이는 엄청 큰 여리고성 성 앞에서 많은 전쟁 가운데서 끝까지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었던 것은 요단강에서 그 사건, 그 돌, 그 돌멩이 열두 개 때문에, 하나님을 만난 경험 때문에, 그 기념 때문에 그들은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었던 겁니다. 우리도 하나님을 기념해야 됩니다. 우리들의 삶이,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마치 다람쥐가 그 다람쥐 쳇바퀴 돌아가듯이 반복되는 일상 가운데서도요, 그 반복되는 매일매일 반복되는 그 일상 가운데서도요, 우리가 하나님을 경험하면 그리고 하나님을 기념하면 이 삶이 달라진다는 겁니다. 증인된 삶으로, 그냥 다람쥐 쳇바퀴 돌아가는 삶이 아니라 증인된 삶으로 살아갈 수 있다는 겁니다.
어, 사랑하는 신일의 성도 여러분들은 어떤 하나님을 기념하는 장소가 있나요? 어, 저에게도 요단강에 열두 돌이 있습니다. 그리고 어, 다메섹 도상이 있고요. 어, 또 저에게도 변화산 사건의 어, 은혜가 있습니다. 어, 제가 청년 때 수련회 갔던 그곳에서, 그리고 교사로서 참석했던 그곳에서 어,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초자연적인 은혜로운 역사하심을 경험했고요. 어, 그리고 많은 기도 모임 가운데서 그런 경험을 했습니다. 그런데 수련회 장소보다 혹은 소모임에서 기도했던 그 장소보다 더 기억에 나는 곳이 있어요. 바로 저희 모교회. 저희 모교회 전혀 티가 안 나겠지만 저는 지방에서 살다가 이제 올라왔습니다. 제일 재밌게 웃으시네요. <laughs> 지방에서 살다가 올라왔는데 그 대구라는 곳에서 살았어요. 근데 티가 잘 안 나죠, 그죠? <laughs> 그곳에서 저희 교회가 대구 지하철 끝에서도 더 들어가야 되는 곳에 위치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대구보다는 경북에 가까운 그런 곳이었어요. 버스 정류장에서 내려서 언덕을 하나 건너서 언덕 최고 위에 위치하고 있어서 금요 기도회가 끝나면 버스가 끊겼어요. 그래서 뭐 그 전에 나가야 되거나 혹은 가시는 성도님들한테 좀 부탁해서 집에 가야 되는 그런 곳이었습니다. 그런데 참 감사하게 저희 금요 기도회가 상당히 뜨거웠어요. 그 이백 명 정도 출석하는 교회였는데 항상 오십 명 이상이 모여서 기도했던 그런 경험이 있습니다. 저는 금요 기도회를 가면요, 항상 중층에 있었어요. 저 삼 층에 그 방송실 제일 앞에. 그래서 아무도 안 보이고 누구도 없는 그 음침한 그곳에서 혼자서 기도했던 어, 경험이 있습니다. 그곳에서요, 그 금, 금요 기도회 그 장소에서, 그 장소에서 저는 울면서 회개기도 하고요. 목회자의 길을 고민할 때 말씀을 받게 되고요. 그리고 너무 힘들고 어려워서, 하루하루가 너무 힘들고 어려워서 오늘 이 시간 하나님을 꼭 만나야겠다. 하나님 나에게 편안함을 주세요. 내가 이 편안함을 경험하지 못하면 내려가지 않겠습니다라고 결단할 때 항상 만나주셨어요. 그 경험이 지금 저를 이 자리에 있게 만들었습니다. 그때 그 금요 기도회에서 만난 그 하나님 때문에 나는 언제든지 하나님과 함께 있구나. 나는 언제든지 하나님과 함께 있구나라는 걸 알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우리 여러분들은 그런 장소가 있습니까? 당연히 있을 줄 압니다. 그죠? 한 십 년 전에 수련회 장소, 한 십오 년 전에 <laughs> 수련회 장소, 혹은 기도의 장소, 그런 곳이 우리에게 또 많은 기념하는 장소가 될 수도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오늘 이 시간 우리가 간절히 기도해야 되는 건요, 이 신일교회, 이 금요 기도회, 이 자리가 하나님을 만나는, 하나님을 기념하는 그런 장소가 되어야 돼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요단강은요, 정말 뭐 비행기 타고 가야 되는 그런 곳이 아니었습니다. 우리가 한강 보는, 보는 것처럼 출근길에 매일매일 접할 수 있는 한강처럼 요단강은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쉽게 만날 수 있는 그런 곳이었어요. 베드로에게 변화산, 변화산 그 산은요, 엄청 이름 있는, 우리가 비행기 타고 가야 되는 한라산, 그리고 중국을 통해서 가야 되는 백두산, 그런 곳이 아니었어요. 그냥 앞산, 그냥 지나가다가 간 산, 그곳이 바로 변화산이었습니다. 바울을, 바울이 만났던 그 다메섹, 바울이 예수님 만났던 그 다메섹은요, 특별한 곳이 아니었어요. 그냥 자기 일하러 가다가 예수님 만났습니다. 하나님을 만나는 장소는요, 특별한 곳이 아니에요. 하나님을 만나는 장소는요, 우리의 삶의 영역 가운데 있습니다. 우리의 삶의 영역 가운데서 우리가 기념비를 세워야 합니다. 그곳에서 기념비를 세워서 날마다 날마다 살아계신 그 하나님을 경험해야 되는 겁니다. 말씀 맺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강을 건넌 사건을 기념하라고 합니다. 그 기념돌은 이스라엘 백성들 삶 속에서 그 살아계신 하나님을 기억하게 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기념하기, 기념하여 항상 경외하기를 원하셨어요. 하나님께서 얼마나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랑하셨는지, 얼마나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랑하셨으면 그 놀라운 기적을 보여주시고 이걸 기념하라고, 기념하기 위해서 나를 기억하라고, 나를 매일매일 묵상하라고, 나와 함께 살자고, 그게 놀라운 초자연적인 역사를 보여주신 겁니다. 이 하나님께서 동일하게 우리에게 함께 하시기를 원하세요. 동일하게 초자연적인 역사를 통해서, 동일하게 성령 하나님의 역사를 통해서 그 백이십 명이 그 마가의 다락방에서 모여서 그 성령의 은혜를 받았던 것처럼 오늘 이 시간, 이 자리, 신일교회, 이 예배당에서 그 기도하는 사람을 기다리고 계세요. 그 기도를 할 때, 하나님 앞에 역사해달라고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친히 역사해 주셔서 우리에게 기념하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그 하나님을 기념할 때 비로소 다시 한번 태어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는 겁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오늘 이 시간 말씀하십니다. 요단강은 내가 가르겠다. 너희 앞에 있는 요단강은 내가 가르겠다. 너는 요단강을 가른 이 하나님을 기념하라. 이 하나님을 경외하라. 이 하나님을 찬양해라. 그러면 된다. 우리 성도 여러분들, 저와 여러분들에게는 눈앞에 있는 요단강, 그 건널 수 없는, 도저히 건널 수 없는 요단강이 있습니다. 그 요단강을 가르시는 분은 하나님이세요.
우리는 그냥 이 하나님만을 경외하는 것, 이 하나님만을 기념하는 것, 그 기념하고 경외하는 그 삶에 순종할 때 그래서 하나님의 크신 축복과 그 놀라우신 살아계심을 경험할 수 있을 거라고 확신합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오늘 기도회를 위해서 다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할 때요, 오늘 이 기도회 현장